예, 안녕하세요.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전문점 랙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싼타페 MX5 차량의 특별한 색깔의 차량, 오카도 그린 펄이라는 그런 이제 색깔의 차량이거든요. 근데 저도 이 색깔을 처음 봤는데, 야, 이 색깔 쉽지 않은데, 그래도 우리 고객님이 이 색깔을 선택하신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이제 남들하고 좀 틀리잖아요. 이런 색깔 자체를 선택하시는 고객님들이 남들하고 틀린 것도 좋아하지만은 이 차량 이용해 가지고 루프박스 달았을 때 요런 좀 더 일체감을 느끼기 위해 가지고 루프박스도 선택을 하시고 요 색깔을 선택을 하셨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이 차량을 선택하기 전에 저희 영상을 보시고 뭐 린드메이드 제품 같은 경우는 뭐 무광, 유광 어떤 색깔의 차량에도 다 같은 똑같은 색으로 도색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색깔을 선택을 하고 루프박스 선택했을 때 좀 더 어, 이 차량이 돋보이기 위해 가지고 루프박스 선택을 하셨거든요. 선택을 하셨는데 이 차량 저 처음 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차량이 이 선택을 하시더라도 이 영상을 좀 많이 보고 싶어 하시는 고객님이 많이 계세요. 이 색깔 차량이 정확히 어떤 색깔인지 몰라가지고. 그래서 제가 MX5 영상을 많이 촬영했지만은 그래도 특별한 색깔의 차량이 들어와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 거고, 이게 지금 이제 린드메이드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순정 roof rack, 순정 roof rack을 이용해 가지고 장착을 했기 때문에 이 차가 이제 썬루프 차량이거든요. 보시면은 이 썬루프가 달려있는 차량이에요. 썬루프가 달려있는 차량도 파선이 아니면 설치는 가능하세요. 설치는 가능하고, 보시면 여기 이제 확인이 잘 안 될 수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차량인데 이게 올 통으로 파선이 아니고 그냥 일반 썬루프만 설치 가능한데, 고객님께서 요 짐 이 안에 차박하시는 고객님인데 여기에 있는 많은 짐들을 어디다 놓으셔야 돼요. 이걸 맨날 넣었다 뺐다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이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칸 제품 같은 경우는 칠백육십 리터 용량을 자랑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짐을 다 넣고 안에서 편안하게 또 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차박하시는 분들은 이 짐들이 이렇게 많이 있으면은 운행하실 때도 안에서 이제 막 소리 나고 그러지만은 짐을 넣었다 뺐다 아니면은 이게 차박하는 게 아니고 일상적으로 생활하실 때 뭐 짐을 실어야 된다, 그럼 여기 이런 차박 장비들이 있으면은 넣었다 뺐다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짐들을 항상 쓰는 짐들이기 때문에 루프 박스에 안전하게 보관을 하시고 안에서 차박도 하시고 아니면 시트 접어가지고 다른 분들도 태우시고 그리고 다른 짐들도 넣으시고, 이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루프 박스 같은 경우는 한번 구입을 하셨던 고객님들은 차를 바꾸시더라도 또 쓰세요. 왜냐면 고객님이 이전에 어, 툴레 제품을 사용을 하시다가 좀 더 일체감을 느끼고 싶어갖고 린드메이드 제품을 선택을 하셨거든요. 근데 린드메이드 제품이 가격이 저렴하진 않습니다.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루프칸 제품이기 때문에 어, 이백육만 원이에요. 설치비 포함해서 이백육만 원인데 꼭 가격을 말씀하달라는 고객님이 계시고 제 영상 보시고 항상 이제 가격이 얼마냐고 여쭤보시는 고객님이 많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데, 요거는 이백육만 원이고 하이탑 지금 이거는 칠백육십 리터, 팔백육십 리터 하이탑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만 원이에요. 설치는 그냥 해드리지만은 그 점 참고하시면 되고, 자, 한번 뚜껑을 한번 제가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오픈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제 영상 많이 보셨던 고객님들은 보셨겠지만은 그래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자, 이제 키는 이제 세 개의 키를 제공하는데 요 키가 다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기 때문에 동시 오픈은 안 되고 한쪽에서 열고 닫고 반대쪽 가서 오픈하는 그런 양문 열림 방식이거든요. 자, 키를 넣고 오픈합니다. 오픈하면은 여기, 여기 동시 오픈이 되고 요 상태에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올리시면 되고, 이게 이제 그냥 일반적인 에이비에스 강화 플라스틱 루프 박스가 아니고 에프알피 제품이기 때문에 사람이 다 일일이 수제작을 해서 만듭니다. 만들기 때문에 이 내부 마감이나 이 바닥이나 이런 게 이제 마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린드메이드는 이게 에프알피 루프 박스만 오랫동안 만들었던 제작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뭐 이 시중적으로 시중에 이제 판매하는 에프알피 루프 박스 있긴 있습니다. 있는데 그런 제품들하고 마감 자체가 틀려요. 그리고 이 내부 마감도 이제 펠트로 되어 있고 바닥에 매트도 깔려 있고, 그리고 양문 열림이고 내부 손잡이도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 물건들을 고정할 수 있는 스트랩이 있습니다. 스트랩이 있고, 자, 이게 용량이 칠백육십 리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말이 칠백육십 리터지 짐을 넣으면은 그 이상도 들어갑니다. 그 이상도 들어가고, 그리고 루프 박스 장착할 때 가장 많은 고객님들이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게 뭐냐면 박스 장착하고 높이거든요. 높이. 높이인데 이 제품은 별도의 가로바가 들어가지 않고 차체가 초밀착이 됐기 때문에 장착하고 이 점 영사 미터, 이 점 일이 안 돼요. 이 점 일이 안 되기 때문에 어디든 편하게 또 운행이 가능하세요. 그 점 참고하시면 되고, 하이탑 제품도 이 점 일이 안 되기 때문에 뭐 용량 더 큰 걸 선택하시려면 하이탑 제품도 선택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대부분 많은 고객님들이 이 차는 용량이 어, 루프칸도 칠백육십 리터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용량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또 많이 선택하시고, 그리고 에이에스 기간이 이 년입니다. 이 년인데 파손이나 이런 거는 죄송한데 무상 에이에스는 안 돼요. 유상이고, 그리고 이제 그 외 것들 뭐 안에 부속이 잘못됐다거나 뭐 어디 부품이 잘못됐다거나 그런 거는 이제 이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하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양문 열림이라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넓고 길기 때문에 저 안쪽에 있는 짐을 꺼내셔야 된다. 그러면 여기 손이 안 닿기 때문에 반대쪽 가서 이제 오픈하시고 반대쪽에 있는 짐을 꺼내실 때는 여기를 이렇게 닫고 잠근 다음에 요 키 가지고 반대쪽 가서 이제 오픈을 하시는 이제 그런 양문 열림 방식이에요. 그런 양문 열림 방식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이게 린드메이드는 또 커스텀 제품이기 때문에 나는 요런 글씨나 요런 라인이 싫다, 뒤에 요런 글씨가 이렇게 라인이 싫을 수 있잖아요. 나는 오로지 이 차하고 똑같은 색으로 맞추고 싶다 그러시면은 요런 라인도 또 지워드릴 수가 있어요. 지워드릴 수 있고 또 다른 색으로도 또 넣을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또 커스텀이 가능해요. 그런 커스텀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듯이 주문 제작 상품이기 때문에 뭐 매장에 오셔도 바로바로 설치가 안 됩니다. 왜냐면 이 차를 뽑으시는 고객님들 많이 계시겠지만은 그래도 루프칸을 선택할 수 있고 하이탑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주문을 하시면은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의 제작 기간이 길고, 그리고 다른 제품에 따라 가지고 뭐 한 이십 일 정도의 제작 기간이 걸릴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MX5 싼타페 차량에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루프칸 버전을 장착을 해봤는데, 참 색깔이 볼수록 이쁘기도 하고 오묘하기도 하고, 근데 이 차 타고 어디 가시기는 좀 힘드실 거예요. 사람들이 너무 알아보셔가지고. 참고하시면 되고, 다음에 저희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